전역을 하더라도 군대에서 이걸 상해를 입었다고 그러나요?
이제 공상 비공상이 있고 전상이 있어요.
이 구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비공상은 이제 공무 수행 중이 아닐 때, 뭐 일반 휴가 기간에 다치거나 부대에서 혼자 개인 활동하다가 다치거나, 그리고 원래 안고 있던 질병이나 이런 게 이제 비공상이고, 공상은 이제 공무 수행 중에.
예. 예. 정해진 일과표 안에 있는 건 다 공상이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저 같은 경우는 전상이라고 전투나 그에 준하는 행위를 하다가 다친 게 전상.
네. 그러면 전상이 되면은 어떤 보상이 주어져요?
전역할 때 이제 장애 보상금이라는 거 지원이 되고요.
아, 전역할 때.
예.
전역하기 전까지는 그냥 아무것도 없나요?
똑같아요.
급여나 이런 거 그동안 받던 거 이게 똑같이 받는 거고.
예, 똑같아요. 그건.
아, 근데 전역할 때 이제 무언가가 주어지는, 보상이 주어지는 거예요?
전역할 때 장애보상금이라는 게 지급이 되고, 간부들은 상해연금이라고 지원이 돼요.
그 금액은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군에서 나오는 거는 급수랑 계급이랑 호봉마다 다 달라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기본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중사 3호봉 전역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2급을 받았는데 140 정도?
예. 월에 140 정도를 받는 거고. 그럼 그거 있고 그 일시금 나오는 장애보상금
그것도 이제 계급이나 호봉에 따라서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800만 원인가?
800만 원. 이렇게 작을 거란 사실 상상도 못했어요. 잠깐, 이 정도면 몇 급이에요?
제가 2급을 받았어요.
2급이요? 아, 양쪽 다리가 절단인데도 1급이 아니에요?
왼쪽이 만약에 무릎 위 절단이었으면 아마 1급이었을 거예요.
네. 아, 근데 왼쪽 무릎 하나가 남았다고 1급이 아닌 거예요?
이게 차이가 커요. 제가 만약에 이쪽 무릎 마저 없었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못 걸어 다닐 거예요. 자연스럽게 못 걷죠.
이쪽 무릎에 움직이는 그거에 따라서 이쪽에서 반응을 해주는 거니까 지금.
그렇죠.
아.
그리고 절단은 손이 절단되신 분들이 급수가 높아요. 사람들이 주로 쓰는 게 손이다 보니까 다리는 의족을 차면은 걸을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막 비중이 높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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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계급이 낮고 근속연수가 적을 때 다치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없는 금액을 받고 전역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800이면 진짜 너무 의미 없다. <laughs> 퇴직금보다 작은 거 아닌가요?
제가 퇴직금이 1,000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이게 전상인데도 이런 거예요?
전상이나 공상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금액이 추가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게 좀 개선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아마 법은 이제 개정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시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행되면은 기존에 전상을 입으신 분들도 포함이 되나요?
아니죠. 이제 앞으로.
앞으로.
일단 장애보상금은 형평성을 좀 어느 정도 맞췄죠. 계급이 높으신 분들이 고혈압이나 관절염이나 이런 걸로 등급받는 사람이랑 좀 형평성을 맞췄죠. 이제 저같이 이제 특수적으로 공무수행을 하다가 다치면은 추가로 또 더 받는 게 있고 그런 게 이제 생겼어요, 법이.
네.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요, 진짜.
그렇죠.
비장애인으로 살다가 장애인의 삶을 살게 되신 건데 이건 누구에게 닥칠지 모르는 일들이잖아요. 이런 일을 겪은 사람들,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게 저도 처음에는 사람들을 좀 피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누구나 다 겪더라고요, 그런 상황들을. 근데 점점 생각하니까 내가 왜 피해야 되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내가 뭐 죄 지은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평소에도 반바지를 입고 다니거든요.
네,
이제 긴 바지를 입으면 재활도 되게 잘 돼가지고 제가 또 걷는 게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냥 편하게 반바지를 입고 내놓고 다니는데 안 좋은 시선들도 있어요.
네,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이겨내기가 조금 힘이 들죠.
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안 나오시려 하고 피하시는 경향이 많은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저도 밖에 나와서 생활을 해봤고 신체적으로 다르니까 이제 쳐다보는 거는 이해는 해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지내다 보면은 밖에 나와도 되게 할 게 많아요. 자기 문화생활도 즐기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당구 치는 것도 좋아해요. 당구도 치러 다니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친구들도 만나고 나와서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만 있고 이러면 점점 더 우울하고 그걸 이겨내기까지가 많이 힘은 드는데 그래도 막상 이겨내고 나면은 앞으로 좋은 것들이 더 많으니까.
네, 네, 음. 병원에서 근무를 하시면서 다친 사람들도 많이 보고 이제 나도 다쳤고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받아들이는 과정들이잖아요, 그게. 그때 특별히 내가 더 이겨내기 위해서 뭐 했던 그런 것들이나 노력 같은 게 있으세요?
저 이후에도 지뢰 환자들도 몇 번 있었거든요.
네.
그 친구들을 저는 제가 먼저 찾아갔어요. 그냥 가서 나 봐라, 나도 이렇게 잘 걷고 생활 잘 한다 그러면서 오히려 제가 힘을 주면서도 이제 저도 힘을 받는 거죠.
네. 네.
그거에서 아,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많이 응원해주고 하면 되겠다, 그런 걸로 이제 조금 더 활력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 역시 국민분들이 또 많은 댓글도 해주시고 SNS로 연락도 주시고 그런 거에 이제 힘을 얻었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걸 또 함으로써 마음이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또 이런 상황을 먼저 겪은 사람이 알려주는 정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 용기를 얻을 수도 있는 거니까.
저한테 기억이 남는 사람이 한 분 계신데 저 사고 났을 때 미군이 한 명 왔었어요.
네. 네. 네.
딱 걸어 들어와가지고 통역 데리고 와서 저한테 영어로 막 뭐라 뭐라 하는데 갑자기 전투복을 위로 다 올리더만 양쪽 다 절단이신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상태로 지금 현역 군생활하고 작전도 가고 그 상태로 이제 레펠도 하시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좀 많이 기억에 남았어요.
아.
그 사람도 저보다 먼저 겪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 보면서 좀 많이 더 오히려 그냥 일반 분들만 오셔서 인사하고 이제 그런 건 감사한데 진짜로 마음에 와닿는 거는 이제 저랑 똑같은 상황 그런 걸 먼저 경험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좀 크게 와닿고 인상 깊죠.
네.
아, 나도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들게 하시는 분들이죠.
그걸 느꼈으니까 이제 마찬가지로 가서 직접 다른 분들한테.
그래서 일단 먼저 찾아가서 어머니한테도 저 보시면 이렇게 잘 다닌다, 할 것도 하고 다 지낸다, 괜찮다, 그렇게 약간 좀 위안을 주면서 저도 제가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그렇다 보니까 그거에 또 제가 또 위안을 받는 거죠.
네. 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때 사실 남한테도 도움이 되지만 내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제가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네. 지금 조정 쪽으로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딱 1년 됐네요.
조정의 매력은?
일단은 재밌어요. 재미도 있고 뭔가 연습할 때는 되게 마음이 좀 여유로워요. 저 혼자 물 위에서 그런 것들이 좀 편안해요, 마음이. 시합할 때는 조정은 이제 세계 기록이 없거든요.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조정은 물이나 바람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다 기록이 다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시합마다 이제 레이스를 펼치는 거예요.
예? 아, 달라지기 때문에. 예. 오로지 상대평가예요, 그냥.
그렇죠.
<laughs>
그래서 1등 하면 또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런 좀 짜릿함? 짜릿함이 있는 거죠.
예.
힘은 들어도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 지금은 사실 젊으시니까 이렇게 실업팀에서 운동하고 하시지만 여기 몇 살까지 할 수 있나요?
장애인분들은 보통 다른 종목도 그런데 비장애인들이랑은 조금 많이 다르게 한 10년?
네.
비장애인 플러스 10년 정도 더 하실 수 있는.
아, 10년 정도.
지금 저랑 같이 있는 대표팀의 여자 선수가 저보다 거의 한 15살 더 많으시고,
아, 그러세요? 아, 지금 이제 이번 도쿄올림픽 나가시나요?
저는 아직 쿼터를 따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 선수는 쿼터를 땄어요. 그래서 도쿄올림픽 나가시고, 저는 이제 5월 달에 시합이 있죠. 이태리에서 세계선수권 시합을 하는데 거기서 1등을 하면은 2등까지인가 아마 출전권을 줄 거예요.
세계선수권. 지금 그러면은 조정 쪽에 장애인 실업팀은 SH공사가 있고 또 어디가 있어요?
일단 실업팀은 SH주택공사가 있고 지원해주는 팀이 있어요.
예.
넷마블에서 또 장애인 선수들 지원해주고.
예. 아, 실업팀은 지금 여기 하나예요.
일단 실업팀 개념은 하나고, 이제 넷마블도 이제 실업팀처럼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도청이나 시청 이런 데 보통 실업팀이 있잖아요. 거기 장애인은 없어요?
다른 종목들은 있죠.
아, 다른 종목도 있는데, 아, 조정은
네, 이제 조정은 없었죠. 근데 이제 만들어지고 이제 앞으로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죠.
예? 실업팀에서 조정 선수로 계시는 거는 이거는 수입은 괜찮으세요?
장애인 쪽은 이제 처음 생기다 보니까 일반 비장애인들보다 많이 받지는 못하죠.
예.
근데 이제 저희 성과에 따라서 연봉이 측정이 되죠.
연봉 처음 시작할 때는 보통 얼마 정도로 생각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보통 실업팀이 한 3천 정도로 시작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저도 이제 3천 초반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군인으로 근무하는 것보다 금액 더 낮춰서 오신 거 아니에요?
더 많이 받죠.
아, 지금 더 많이 받아요?
군인 월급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하사 처음 갔을 때 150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중사 호봉에 따라서 이제 또 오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200 초반이었는데 지금 200 후반 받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이 더 실업팀에서 받는 게 더 세죠.
앞으로의 꿈이 있으시다면?
저는 이제 안정적인 걸 다 그만두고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운동선수로서 꿈을 한번 펼쳐보겠다 하고 왔으니까 일단은 올림픽을 나가는 게 목표고, 운동선수로 또 최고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이제 메달리스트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또 거기까지 또 정점을 찍고 내려와 봐야죠.
네. 그 이후에는 선수로서의 어느 정도 이제 수명이 끝났을 때 그때는 이제 어떤 쪽으로 또 하고 싶은 이런 건 계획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생각했었죠.
네.
선수 그만두면은 강의를 좀 해보고 싶다. 그거 제가 더 공부를 해서 준비가 돼야 되겠지만 지금도 몇 번 강의는 다녀봤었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힘을 내는 분들이 이제 한두 분이라도 저한테 연락 오신 분들이 있어요. 강의 되게 잘 들었다, 힘나고 고맙다 막 그러신 분들을 보면서 조금 더 내가 본보기가 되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죠.
네. 네. 네.
오늘은 SH공사 소속 조정선수로 활동 중이신 하재헌 선수 모시고 군생활과 조정선수로서의 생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나눠봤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아니.
아, 근데 걸음이 되게 자연스러우시네 진짜.
저희는 일상생활이 다 이 재활인 거예요.
<laughs> 아, 훈련이니까 훈련하고 운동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이제 제가 당구를 치고 가거나 이런 것도 다 재활인 거죠.
네. 아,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지금 연애 중이세요?
아니, 지금은 이제 약간 썸 <laughs> 썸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있어요.
<laughs> 네, 좋아하는